이게 독탕이야, 이게. 오, 있다. 오, 이야.
주먹소라 삘이야.
필, 필, 필.
우와! 우와!
오, 있어, 있어. 소라, 좋아, 좋아. 아, 좋다. 우! 안 보이는데. 조개 잡으러 왔다가 우리가 조개 잡는다. 태풍급이야, 태풍급. 아, 진짜. 다 젖었네, 다 젖었어.
날씨가 안 보이구나.
가리비 아니야? 오, 소라. 어, 있어.
보겠습니다.
어, 소라. 아, 소라.
그렇지, 살았지.
어, 야. 어, 있어. <laughs>
멀었다.
어, 골뱅이. 골뱅이. 살아나, 골뱅이. 이게 독탕이야, 이게. 사람도 없네. 야, 여기 또 소라가 있어. 오, 있다.
어, 있다.
오, 이야, 봐봐.
있다.
이야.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주먹소라 삘이야.
필, 필, 필.
어, 삘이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그치.
오, 있어, 있어. 오케이.
그치, 아.
야, 주먹 소라. 좋아, 좋아. 아, 좋다.
여보.
오야, 크다.
에이.
에이, 꽝. 야, 이건 없어 보인다.
어?
있어?
어.
없지? 색깔이 그런 건 없더라고. 오, 야, 이거 크다.
이거 소라면 대박이야.
소라 같은데?
주먹소라다, 이거.
오, 야, 아니, 물 나왔어. 야, 봐봐.
에?
에? 아,
안 보이는데?
야, 씨, 안 보이는데. 뭔데?
엄청 크네.
야, 아니, 구리 아니고 이거 가리비 아니야?
이게? 가리비인가?
여기 소라. 아휴. 에이, 꽝. 소라? 에이, 없다. 오, 야, 그러니까.
꿀이야.
오, 소라. 가만 있어봐. 이야, 오늘 그래도 소라 좀 잡는다? 아, 이거 시작 참 좋았는데, 씨. 너무 해무가 껴서. 어, 소라. 어휴, 힘들다. 오, 있어. 어휴, 그래서, 오오, 무지하게 분다. 무지하게 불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소라, 씨. 에이, 어.
요거 있다, 소라 있다.
골뱅이. 골뱅이 춥지, 골뱅아. 골뱅이. 살아나, 골뱅이. 아, 이거 아직 살아있는데. 소라. 소라. 아우, 있네요. 애들이 추워서 그런지 동태가 됐어, 다. 얘도 얼었다. 골뱅이가 얼었어. 헐. 아니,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가 변덕이구만. 소라. 있어. 있다, 소라.
100%다 이거.
봐 보세요.
그렇지, 살았지.
보여주세요. 이야, 그래 오늘 소라 좀 많이 잡는다. 있어! 대박! <laughs>
뭐야 이거?
야, 오늘 소라 많이 잡는다. 갑자기 날씨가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변덕 떨고.
소라 아니야? 이거 다 소라야.